안녕하세요, 하이고입니다. 오늘은 시즌3 구렁 최종 보스인 카이베자 하드 모드 공략 영상입니다. 한참 전에 한 건데 요즘 방송하느라 편집이 늦은 점 사과 말씀드립니다. 이번 카이베자 하드모드의 경우 딜보다는 패턴 대처만 집중해서 하면 쉽게 깰 수 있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크아레시 지역의 타자베시 내부에 입구가 있으며 조르노갈 구렁 본부에서 퀘스트를 받고 진행해도 되지만 퀘스트 상관없이 그냥 바로 카이베자 하드모드를 진행해도 상관없습니다. 특성은 전 클래스 모두 단일 특성으로 준비하시면 되며 브란의 능력은 모자 부메랑과 닳아해진 아이기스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탱커와 힐러 유저의 경우 공격 담당 브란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딜러 유저의 경우 치유 담당 브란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이베자의 경우 평타 자체가 아픈 편은 아니기 때문에 스킬 패턴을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에 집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이베자 스킬 설명을 해드리면 전투 시작과 동시에 바로 시전하는 연합의 단검은 다섯 방향의 브레스를 총 7번 시전하는 스킬로 맞으면 즉사하는 스킬입니다. 생각보다 브레스가 빠르게 시전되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위치가 카이베자 본체에서 가까이 있을 경우에는 스킬 시전과 동시에 아예 바깥으로 피할 시간이 나오지만 카이베자와 거리가 있는 상태라면 그냥 빈 공간 한 칸만 잘 보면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이베자의 다음 패턴인 황천균열의 경우 빈 공간으로 이동하여 원이 삼각형 구도가 되도록 위치한 이후 중앙으로 다시 이동하여 세 개의 원이 유저를 서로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중앙에서 버텨야 하는 패턴입니다. 이때 디테일 하나를 알려드리면 원을 깔고 중앙으로 이동하여 삼각 구도로 당겨질 때가 유일하게 유저의 체력이 급속도로 빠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치유 담당 브란의 포션, 생존기, 치유 물약 등으로 버텨주는 것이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다음 패턴인 어둠의 학살의 경우 카이베자가 자신의 분신을 6번 소환하는 스킬로 분신이 나오는 순서대로 방향을 정확하게 바라보면 됩니다. 하나라도 잘못된 방향을 바라볼 경우 플레이어는 바로 즉사합니다. 이때 디테일 두 가지를 좀 짚어드리면 우선 카이베자의 분신이 돌진을 시전하기 전에 분신을 정확히 바라봐야 하며 판정 자체가 돌진 시작 전 유저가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딜을 잠깐 멈추더라도 바라보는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돌진을 시작한 이후에 바라본다면 이게 왜 죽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간발의 차로 죽게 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또 다른 디테일 하나는 마우스 좌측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로 화면 시점을 잡아둔 상태에서 분신이 나온 방향에 맞게 시점을 맞춘 이후 마우스 우측 버튼을 한 번씩 눌러줌으로써 캐릭터의 머리 방향을 빠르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패턴인 어둠 일깨우기의 경우 6개의 카이베자의 분신 중에 진짜는 누구일까 라고 이야기하는 분신을 찾는 패턴입니다. 전문 용어로 야바위라고 하죠. 총 12번의 야바위를 본 이후 본체를 찾아서 클릭하면 됩니다. 이 또한 틀릴 경우 플레이어가 즉사하며 소위 무적 스킬 또한 무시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잘 봐야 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경우에는 시점을 우선 2인칭 시점으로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게 한 이후 집요하게 정답 분신을 쫓아다니는 시점이 아닌 중앙을 주시점으로 둔 상태로 정답 분신을 주변 시점으로 인지하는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근데 뭐 이건 본인 개개인의 스타일에 따라 다른 거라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카이베자의 스킬 패턴은 항상 일정하게 반복됩니다. 연합의 단검, 황천의 균열, 어둠의 학살. 이 3단계가 하나의 소사이클입니다. 이 소사이클이 두 번 반복된 뒤 카이베자가 연합의 단검을 한 번 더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둠 일깨우기가 이어지면서 전체 흐름인 대사이클이 완성됩니다. 이 대사이클이 끝나면 다시 처음부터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카이베자를 딜로 찍어 누르는 것도 좋지만 그냥 안정적으로 패턴 대처에만 신경 쓰면서 천천히 잡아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직접 경험해보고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try의 진도가 잘 안 나갈 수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try 초반에 68%까지 본 이후 40번 이상의 try를 할 동안 초반 패턴 대처를 제대로 못해서 진도를 못 빼는 상황이었다가 잠깐 쉬고 46번째 try에서 갑자기 킬까지 쭉 진도를 뺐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조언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얼마나 하찮게 try를 날렸는지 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라이브 다시 보기를 시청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후 나오는 영상은 킬 영상입니다. 오오오씨 오!
끌어당기고 있어요.
1, 2, 3, 4, 5, 6. 정말 오랜만이다. 정말 오랜만에 왔어. 정말 오랜만에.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이 자식아. 이 싸가지 없는 자식이고. 어딜 야바이를 하고 있어, 이씨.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대신경 돌리고 1, 2, 3, 4, 5, 6.
자연의 경계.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1, 2, 3, 4, 5, 6.
눈을 크게 뜨세요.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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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예. 이 싸가지 없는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대신경기 쓰고 다시 1, 2, 3, 4, 5, 6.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연의 경계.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소생켜! 물약 먹어! 나이스. 자, 다시 1, 2, 3, 4, 5.
오씨! 자, 또 왔다.
크게 뜨세요.
에라이 싸가지 없는 놈아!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생명 열렸고 1, 2, 3, 4, 5, 6, 잡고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1, 2, 3, 4, 5.
눈은 크게 뜨세요.
야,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씨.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오, 아파라, 씨. 1, 2, 3, 4, 5, 6.
우리 끌어당기고 있어요.
이 개생각 올려. 없어, 없어, 없어. 컨펌해야 돼, 컨펌해야 돼, 이거는. 1, 2, 3, 4, 5, 6.
자연의 경계.
야! 영혼섬 중에 도망가면 어떡하냐, 씨. 나 못 봤어. 못 봤어. 큰일 났다. 못 봤어. 눈 깜빡였어, 시작할 때. 아씨, 얘인 것 같은데? 어, 맞아! 어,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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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와씨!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얘 피 몇이야, 지금? 아, 나 지금 피토 못 보겠어. 개인 생존기 올리고. 자, 1, 1, 2, 3, 4, 5, 6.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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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와, 씨! 와! 와! 와, 미쳤다. 와, 와, 잠깐만. 아, 와.
마지막으로 보상은 시즌3 구렁 탈것 형상 변환과 각종 업적, 투구 형상 변환과 청부업자 칭호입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